냉동실에 떨어지지 않게 준비해 놓는 vegetable blend입니다. 남편이랑 저랑 둘이만 살아서 그런지 야채를 사면 반은 버리게 되더라고요. 제가 코로나 때문에 쿠땡에서 냉동야채를 주문해 봤었거든요. 근데 브로콜리 줄기가 씹히는 거예요. 냉동야채는 커클랜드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순대볶음이나 파스타, 카레 할 때 많이 쓰고요. 그리고 고기 먹을 때 너무 고기만 먹으면 몸한테 미안하잖아요. 그래서 야채 볶아서 곁들여 먹을 때도 쓰고, 남편이 갑자기 배탈이 날 때가 좀 있어요. 그때 야채 사러 갑자기 나가기 너무 귀찮을 때는 이거 다져가지고 죽을 끓여준 적이 있었는데
좋다.
코스트코 갈 때마다 집어오는 쫀득한 갈비살이에요. 부드럽기보다는 그 근막이 씹히는 그 식감이 좋거든요. 막창, 대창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입맛에 잘 맞으실 거예요. 저는 육즙을 가두기 위해서 겉면을 익힌 다음에 가위로 잘라줍니다. 저희는 둘이 살기 때문에 가장 작은 용량을 골라와요. 그리고 소분할 때는 한 지퍼백에 남은 고기를 담아서 이렇게 사이를 벌려놓고 냉동실에 냉동을 합니다. 저탄고지 다이어트 할 때 고기를 많이 먹다가 알게 된 시즈닝인데요. 이거는 진짜 저렴한 부위인 앞다리살에 뿌려도 MSG 쳐서 패밀리 레스토랑 온 느낌 들게 해줘요. 저는 이 시즈닝에 좀 중독이 됐어요. 그래서 돼지고기, 소고기, 생선, 후추 필요한 데는 전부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남편이 계란 후라이 할 때는 그냥 소금 넣어주면 안 될까? 이렇게 요청할 정도였습니다. 커클랜드 새우가 오동통통 하고 실하더라고요. 1파운드당 새우가 50에서 70마리 있는 사이즈입니다. 새우 도움을 받으면 그 해물의 깊은 맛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저기 활용하고 있어요. 국 끓일 때, 라면 끓일 때, 파스타도 해먹고 올리브 마늘이랑 조금 해서 새우랑 달달 볶아서 먹기도 하고요. 내장이나 껍질이 잘 제거돼 있어서 요리할 때 편하실 거예요. 지퍼백이 있어서 잠가서 보관하면 됩니다. 원래는 제일 큰 사이즈 사다가 너무 금방 없어지길래 좀 아껴 먹어볼까 하고 작은 사이즈를 사와봤어요. 제가 파인애플을 좋아하는데요. 잘 고를 때는 달큰하고 맛있는 걸 고르기도 하는데 잘못 고르면은 너무 안 익은 거를 골라서 안 익은 파인애플을 익혀볼까 하고 식탁 위에 올려놨다가 날파리 폭격 당한 적도 있었어요. 코스트코 파인애플은 진한 노란색만 고르면 엄청 달달하더라고요. 짜란! 이렇게 돼 있어요.
쓰기 좋게 개별 소포장되어 있어요. 마트에서 버터가 양에 비해 좀 가격이 나가는 편이더라고요. 커클랜드 버터는 100g당 910원으로 가성비가 좋았어요. 4월 초에 다녀왔으니까 한 유통기한 한 4개월 정도 돼요. 오리 늘보 훈제 슬라이스는요, 무항생제 1등급 오리래요. 저는 5,000원 할인해서 굉장히 가성비 좋게 구매를 했고요. 저희 친정 엄마도 코스트코 가면 사다 달라고 부탁하시는 상품 중에 하나예요. 유통기한은 제조일자부터 한 달 정도 됩니다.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거는 다른 제품에 비해서 껍데기가 조금 더 있는 편이에요. 결혼하고 생선 손질도 부담되고 집에 냄새가 배일까봐 생선을 몇 번 구워보지는 못했어요. 초보 주부에게도 어렵지 않게 내장 손질도 돼 있고 간도 잘 배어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거 뼈도 다 발라주신 것 같은데? 인터넷에 고수분들의 블로그를 보고 한번 생선구이를 해보려고 해요.
견우야! 미안해.
잘 익었어.
탄 거는 빼고 먹어. 볶음 요리할 때나 국 끓일 때 표고버섯을 넣으면 요리가 더 맛있어지더라고요. 집 앞 마트에서는 신선한 게 잘 들어오지 않아서 코스트코에서 사와 봤어요. 쿠팡보다 가격도 저렴하고 무농약이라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남편은 매번 명절 때마다 만두를 빚어요. 여러 브랜드 중에서 단연 탑으로 꼽은 만두는요, 얇은 피 꽉 찬 속 김치만두입니다. 칼칼하면서도 개운한 맛이 있고요. 장점이자 단점은 피가 얇아서 국물 요리에 넣을 때는 속이 터질 수도 있어요. 속이 비칠 정도로 피가 얇은데 쫄깃했어요. 속 안은 빵빵하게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네, 빈손으로 가기 그래서 잠깐 코스트코에 들려가지고 새로 나온 어니언 치즈 페스츄리 사가고 있어요. 맛있게 잘 드셔줬으면 좋겠네요. 저는 가끔 선물할 때 이렇게 코스트코에서 빵류 선물해 가거든요. 이렇게 가격표를 살짝 떼요. 고급져 보이거든요. 이렇게 막 고급진 건 아니지만서도 유통기한은 보이는 센스. A1 스테이크 소스를 사와봤어요. 이거 돈가스 소스 그 맛이랑 비슷하네요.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laughs> 세 병이나 있네 이거. 얘 어떻게 다 먹어치우지? 한번 찍어 먹어봐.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그렇게 하네.
좀 새콤한 맛이야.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안 느껴요.
진짜?
오히려 새콤한 맛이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응.
근데 기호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긴 있는데 시큼한 거 싫어하는 사람은 또 안 먹었을 것 같아요.
맥주랑 먹으면 딱일 것 같아서 전자레인지용 가라아게를 사와봤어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붙어버렸네. 근데 좀
많이 짜네요. 약간 닭 냄새도 나고요.
아마 기름에 튀겼을 때는 좀 더 맛이 괜찮지 않을까. 아, 튀겨보아도 비슷했어요. 얘를 어떻게 먹어치울까 하다가 양상추랑 같이 치킨 샐러드를 만들어 보았어요. 치킨 샐러드 맛은 과연?